말 그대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미래 인재들인데 이들의 꿈이 언제 시작됐을까요?
대부분 글쎄 학창 시절 때 책상에 앉아서 뭐가 돼야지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드는데요.
어, 뭐 학창 시절에 생각한 것, 학창 시절의 경험이 그만큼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문화예술을 학창 시절에 가까이 접하면은 좀 더 창의적인 꿈을 꿀 수 있지 않을까요? 아이들을 위한 토요 문화학교로 안내하겠습니다.
대전의 한 도서관. 토요일마다 아빠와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평소 대화 시간이 부족했던 아빠와 자녀가 미술 활동을 통해 교감하고 소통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자신이 꿈꾸는 집을 만들어보는 날입니다.
신발 모양 집. 아, 신발 모양 집이에요? 네. 이런 거는 어떤 걸로 이용할 거예요? 막혀 있어요? 예, 멋진 집이 될 것 같아요.
설계가 끝나면 집을 만들기 위해 야외로 이동하는데요. 혼자선 좀처럼 쉽지 않은 작업. 아빠와 함께하니 마치 재미있는 놀이를 하는 것만 같습니다. 아이들은 평소 이런 시간을 얼마나 기다려왔을까요? 주말이면 잠만 자던 아빠는 가라! 구슬땀 흘려가며 아이와 호흡을 맞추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죠.
아빠 여기.
아빠와의 찰떡 호흡을 자랑하는 민정이는 오늘따라 아빠가 더 멋있고 믿음직스럽기만 합니다.
나만의 아빠를 한 두 시간 동안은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 고맙습니다.
내가 모르는 거 있을 때 잘 가르쳐주고 더 친절해졌어요.
아이가 아빠랑 공감을 잘 이루면 커서도 되게 좋은 정서를 예, 갖게 되겠다 싶어서 예, 이렇게 기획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아빠와 함께 만든 근사한 집이 완성됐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무 위의 집을 탄생시킨 민정이네. 아빠와 아이에게 잊지 못할 추억의 집입니다. 이곳은 전통의 고장 충남 서산입니다. 아이들은 토요일이 되면 삼삼오오 짝을 지어 전통 문화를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대나무를 이용해 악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거 만들어도 돼요?
표현하고 싶은 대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내가 스스로 소리를 내는 악기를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다듬고 만들면서 아이들은 창의력과 자신감을 키우고 성취감도 맛보게 됩니다.
산업사회적이다 보니까 그 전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이런 거를 조금씩 심어주면 좋겠다 싶어서.
아직 서툰 솜씨지만 멋진 악기를 만들려는 열의가 대단한데요. 어느새 세상에 둘도 없는 전통악기 완성! 각자의 개성이 담긴 전통악기로 내친 김에 흥겨운 가락을 뽐내봅니다.
평소 접하기 힘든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느끼는 시간. 우리 친구들의 생각도 한 뼘은 더 자라게 되지 않을까요? 이번엔 경기도 고양시의 한 소극장에서 운영 중인 토요문화학교 현장을 찾았습니다.
선생님 오는지 안 오는지 망이나 보고 있어. 이런
연극에 대한 열정 하나로 똘똘 뭉친 아이들.
를 에프, 엑스 가수를 지엑스라 할 때.
합동 공연을 앞두고 연습이 한창인데요. 이젠 눈빛만 봐도 척척 호흡이 맞는다고 하네요.
장애우 친구들이랑 비장애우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하는 연극이다 보니까 아이들과 가장 가깝게 맞닿아 있는 문제점들을 찾아서 우리가 만들어 보자 해서.
서로가 마음을 열고 이해하며 소통하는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함께하는 삶을 터득해갑니다.
여기 친구들이 변하는 모습을 볼 때예요. 말도 안 하고 웃지도 않던 애가 같이 봉사활동하면서 점점 활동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는 게 제일 뿌듯했어요.
세상에 가로놓인 편견을 깨고 만들어낼 아이들의 공연이 정말 기대됩니다. 아이들의 소질과 색깔이 그대로 인정되는 시간. 꿈다락 토요문화학교가 꿈꾸는 내일입니다.